반갑습니다, 친구분들. 이번 시간에 해볼 게임은 검과 함께라는 게임이고요. 요거 우리 한번 신나게 즐겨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 자, Let's go party time! 바로 해보죠. 지금부터 검과 함께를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검과 함께 설명을 해준다고 합니다. 빨간색 체크박스가 가리키는 곳이 레벨과 이름, 경험치입니다. 여기겠죠, 여기. Good luck. 행운을 빕니다. 가봅시다. 녹슨검. 이걸 들 수 있다는 건가? 장착하기. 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했더니 다른 검이 돼버렸어. 이거 뭐야? 뭔 검이야 이거? 신기하게 생긴 검으로 바뀌었습니다. 청동검인가? 청동검? 오, 멋있어졌어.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와우, 뭐야 이거? 이거 무슨 검이야 이거? <laughs> 완전 멋이 없는데 아까 검이 훨씬 더. 무기를 정말 장착하시겠습니까? Yes. 예, 뭐 어떻게 하는지 전혀 모르겠다. 뭔가를 하고는 있는데 요거 녹슨검 한번 또 장착 한번, 아니, 업그레이드 한번 가자. 업그레이드. 탱탱. 아까랑 똑같은 검이 나왔는데? 인장검. 자, 업그레이드 한 번 더 가자. 창창창. 오! 아니, 실패도 하네. 분해하기. 무기를 정말 분해하시겠습니다. 분해하시면 무기를 복구할 수 없습니다. Yes. 오케이. 이거 팔고 업그레이드. 돈 좀 많이 벌어보자. 판매. 아니다, 아니다. 업그레이드. 실패하지 말고 가자. 오, 뭐야. 색깔이 유물단검이야. 와, 대박. 공격력 3000. 이거 실화인가요? 잠깐만. 무기관리 들어가서 장착하기. Yes. Wow. 오우, 완전 좋은 거 얻었어. 무기. 최소 무기 공격력 5000. 와, 5850. 이거 실화인가요? 오, 뭐야. 새로운 거. 나는 집행검이다. 와, 집행검 나왔어. 근데 이거 완전 집행검 나왔는데 이거 완전 뭐야. 공격력이 왜 있다구야. 도감 봅시다. 집행검 대도. 집행검 도감에 등록해버리자.
복사하면 뭐가 좋다고 그랬지? 속았다. 에? 오, 이거는 무슨 색깔이야 또. 아우, 집행검 또 나왔어. 자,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 집행검 업그레이드! 와, 뭐야. 오케이, 가자. 오케이, 또 가자. 한 번 더 가자. 오, 초생단검. 아, 이거 은근히 중독성이 있는데? 전투는 안 하는데 왠지 중독성이 있는데? 오, 뭐야, 좋아졌어. 혈무검. 최대 무기 공격력, 무기 공격력. 그냥 업그레이드. 야, 핑크색 나왔다. 뭐야? 오, 작업. <gasps> 와, 이거 대박이다. 장착. 장착. 와우, 대박이다. 오, 새로운 검이 나왔다. 의식용 칼. 장착한 다음에 도감에 등록해줘야 되겠죠? 아, 이게 은근히 꿀잼이네, 게임이. 가자. 좋아, 좋아. 오케이. 나는 집행검이다. 필요없어. 회상의 검? 잠깐만. 하나 넘어간 것 같은데? 아, 아까 마법사 <laughs> 넘어갔다. 에헤. 다시 가자. 그냥 전설단검 작업용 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무기 공격력 어마어마하죠? 자, 여기 들어가서 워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박. 뭐야? 오, 좋아, 좋아, 좋아. 뭐야, 한 방에 끝나버렸어. 뭐지? 자, 이상한 날벌레가 있고. 받아라. 4500. 오, 대박. 오케이, 가자. 또 가자. 오케이, 잡았고 또 one kill 한 방에 죽었습니다. 자, 또 잡자. 손가락 이상하게 생긴 애가 있네. 그렇지, 그렇지. 레벨업. 오, 레벨업도 있어. 오, 대박. 가자. 돌갑 옷개. <laughs> 이름 웃기네. 그렇지. 통곡의 벽. 이거 꽤 재밌는데요? 가자. 중세시대의 로봇 기사처럼 생겼다. 오이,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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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오우샤, 다 잡아버렸고. 자, 7라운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려버려. 오이, 잡자 잡자. 고대파리. 오, 요번에 좀 세다. 오케이. 아, 조금씩 세지는 것 같은데? 또 망각에서 지옥의 문. 오, 여러가지가 있다. 자, 가봅시다. 돌 가볼게. 자, 내 칼을 받아라. 엄청 강력하지. 에너지도 차긴 차네. 좋았어. 레벨업. 와후. 마지막 한 번 더. 제발. 와, 새로운 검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우, 멋있게 생겼는데? 오케이 바리, thank you very. 장착하기. 그 다음에 도감 등록. Yes. 큰 날 단검이네. 두 개 남았습니다. 드디어 두 개만 더 하면은 완성! 그렇지. 오우, 황금색 떴다. 와, 작살나죠? 장착. 이거는 바로 장착해줘야 되는 겁니다. 장착해 주었고, 도감 등록해 주었고, 잠깐만, 도감 등록을 하지 말고 도감 마법사 이거 봐볼까? 아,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죠? 잠깐만, 뭐하고 차이가 나지? 아까 몽검이 엄청 셌지? 그렇지. 18,000에 13,000. 작살난다. 도감 등록. 아, 깨졌다. 에헤. 아, 81%? 아니, 81%인데. 아, 과연, 와후, 좋았어. 280만원. 다음, 가자! 한 번 더! 드디어 떴습니다. 와, 드디어 떴어. 이제 몇 개, 한 개 남았습니다. 장착하기, 야수. 무기관리 등록, 야수. 칼을, 자, 비극의 검까지 했고, 카롤의 단검인가? 자, 저거 하나 남았습니다. 굉장히 강력하다. 같은 검이어도 확실하게 틀리네. 오케이. 자, 느낌 좋아. 아, 다음 검 가자. 13,000 필요 없고, 훨씬 좋은 검이 많죠. 그렇지. 다음.
나왔다. 와, 마지막 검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대박, 대박. 장착하기. 와, 드디어 꽉 채웠습니다. 도감 등록. 일단은 단검 종류로는 전부 다 등록한 거를 보실 수 있고요. 전투 한번 해봅시다. 가! 없애버려! 오우샤, 좋다. 때려버려! 그렇지. 나 11번 가자. 아까 못 잡아서 미안. 어이샤 샤 샤 샤. 아유, 약해 약해. 아유, 약해. 오케이, 잡아버렸다. 자, 마지막 12번 남았습니다. 12번 잡고 가볼까요? 자, 12번 보스다. 오, 보스. 좀비처럼 생겼어. 자, 약해 약해. 오, 와, 죽을 뻔했다. 대박. 12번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자, 12번도 클리어했기 때문에 이제 13번 망각의 서를 갈 수 있는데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검과 함께라는 게임을 재미나게 즐겨봤는데 상당히 매력적인 게임입니다. 아, 이게 강화하는 재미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엄청 재밌네요. 저와 함께 모바일 게임을 즐기시려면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하셔가지고요. 제가 언제든지나 하고 있으니까, 언제나 하고 있으니까 함께 재미나게 게임해요. 저는 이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